할렐루야. 네, 점심 식사 맛있게 하셨나요? 네, 감사합니다. 어, 오늘 오후 시간도 세상을 찾지 아니하시고 또 이 은혜의 자리를 찾으신 우리 어린이 여러분과 우리 성도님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하고 사랑합니다. 네, 이 시간 우리가 먼저 함께 인사를 하고 설교를 시작하겠습니다. 어, 말씀을 준비하면서 어, 인사를 어떤 인사로 하면 좋을까 고민 고민하다가 어, 하나님이 그런 마음을 주셨어요. 믿음, 소망, 사랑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그래서 사랑으로 인사를 하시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시간 우리 어, 사랑해요, 사랑해요, 사랑해요 네 번. 왜냐하면 양옆 또 앞뒤 네 번이죠. 그래서 어, 사랑해요, 사랑해요 인사를 할 텐데 아, 그냥 입으로 하면 좀 그렇죠. 그래서 우리 하트로 요렇게 사랑해요 네 번 시작. 네, 감사합니다. 아, 여러분들이 이렇게 인사를 잘해주니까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제가 선물을 하나 드리도록 할 텐데, 우와, <laughs> 벌써 아시는 분 계시네요. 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우리 항상 어디서든 우리 사랑하며 살아가는 우리 어린 친구들과 우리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 신약성경 마태복음 십팔 장 일 절로 육 절의 말씀을 중심으로 천국에서 큰 사람이라는 제목으로 우리 함께 말씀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참 특별한 주일이죠. 속초중앙교회 온 가족이 한자리에 모여 예배 드리는 날이었고 또 아이들이 주인공이 되는 어린이 주일 헌신 예배입니다. 어, 이 자리에는 영유아부, 유치부, 유년부, 소년부, 어와나 친구들이 함께 모여 있고요. 어, 사랑으로 섬기는 선생님들, 그리고 그 아이들을 키우고 믿음 안에서 세우는 우리 부모님들, 또 늘 사랑과 격려로 함께 해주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이 시간 함께 주님 앞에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을 잘 들어야 합니다. 왜일까요? 오늘 본문은 우리 아이들에게도 주시는 말씀이면서 동시에 우리 어른들을 향한 말씀이기도 하기 때문입니다. 자, 그러면 바로 우리 본문 말씀으로 들어가 보도록 할 텐데요. 우리 일 절, 우리 일 절 한번 다 함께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할게요. 시작.
네, 제자들이 묻습니다. 예수님, 천국에서는 누가 가장 큰 사람입니까? 왜 이런 질문을 했을까요? 당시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메시아로 오셨고 곧 하늘나라가 임한다고 믿었습니다. 그러니까 그 나라에서 자신들이 어떤 자리를 차지할까가 너무나도 궁금했던 거죠. 어, 이거 오늘 우리 아이들도 가끔 하는데요. 엄마, 나 일 등 했어. 아빠, 나 반장 됐어. 아이들뿐만 아니라 우리도 그렇습니다. 어른들도 자리와 순서를 신경 쓰죠. 교회에서도 가정에서도 심지어 섬김에서도 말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대답이 참 특별합니다. 이 절을 함께 볼까요? 예수께서 한 어린아이를 불러 그들 가운데 세우시고. 여러분 놀랍지 않습니까? 제자들은 지금 어른들 사이에서 누가 더 큰지를 묻고 있습니다. 말하자면 서열을 따지고 있는 거죠. 그런데 예수님은 그들 앞에 전혀 예상치 못한 행동을 하십니다. 아이 하나를 불러 제자들 가운데 세우시는 겁니다. 어, 이건 당시 문화에서는 굉장히 파격적인 일이었습니다. 왜냐하면 당시 사회에서 아이는 숫자에서, 어, 숫자에도 끼이지 못하는 그런 연약한 존재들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언제나 말로만 가르치지 않으십니다. 예수님은 삶으로 행동으로 보여주십니다. 사랑은 말로 외치는 것이 아니라 행동으로 드러나는 것임을 예수님은 누구보다 잘 아셨죠. 그래서 제자들이 천국에서 누가 가장 큰 자입니까? 라고 묻는 그 순간 예수님은 말 대신 아이를 세우십니다. 그 아이 자체가 예수님의 대답이었던 거죠. 그날 예수님 앞에 불려 나와 사람들 가운데, 제자들 가운데 섰던 그 아이, 어떤 기분이었을까요? 아마 많이 떨리고 낯설고도 신기했을 겁니다. 수많은 어른들 틈 속에서 자신이 중심에 선다는 건 아이에게는 어찌 보면 부담이었을 수도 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예수님의 그 따뜻한 눈빛과 손길 속에서 아이는 어떤 위로를 경험하지 않았을까 생각도 해봅니다. 중요한 건 예수님의 시선이 바로 그 아이에게만 집중되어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예수님은 아이를 조심스럽게 사람들 한복판에 세우시고 말씀을 하십니다. 천국의 비밀은 바로 여기에 있다. 작고 연약해 보이지만 순전하고 낮아진 그 아이 안에 천국의 문이 열려 있다는 것을 예수님은 행동으로 보여주셨습니다.
삼 절입니다. 이르시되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돌이켜 어린 아이들과 같이 되지 아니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여기서 돌이켜라는 말은 방향을 바꾼다는 뜻입니다. 지금 제자들이 달려가고 있는 방향이 틀렸다는 거죠. 어른처럼 되려 하지 말고 오히려 어린아이처럼 되라는 말씀입니다. 주님은 천국의 문턱이 어린아이의 마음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그러면 어린아이 같다는 건 뭘 의미할까요? 순수함? 네, 맞습니다. 믿음? 맞습니다. 의존함? 맞습니다. 어, 얼마 전 우리 담임 목사님을 모시고 우리 부목사님들이 함께 새가족 심방을 다녀온 적이 있습니다. 그 가정은 예전에 우리 교회를 다니다가 또 어떤 사연으로 잠시 나오지 못하시다가 다시 우리 교회로 나오신 분들이었습니다. 참 반가운 만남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그 가정의 어, 그 그날 심방 간 그날 그 가정의 따님이 조심스럽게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어릴 적에 우리 교회 유치부를 다닌 적이 있었는데 그때 전도사님이 이 어린 아이에게 예배 시간에 이렇게 질문을 했다고 합니다. 얘들아, 하나님은 어디에 계실까? 라고 이제 전도사님이 물으셨습니다. 그래서 이 아이가 그 질문을 어, 들을 때마다 늘 이렇게 생각을 했다는 거죠. 하나님은 내가 기도할 때 이렇게 두 손 모으는 두 손 속에 있어 라고 생각을 했다고 합니다. 어, 그렇다면 오늘 이렇게 우리가 헌신 예배를 드리는 우리 어, 어린 친구들, 하나님은 어디에 계실까요? 하나님은, 하나님은 어디에 계실까요? 우리 친구들 한번 대답을 해볼까요? 네, 마음속에 또 어, 우리 서아 어디? 아, 우리 옆에. 아, 그렇죠. 어, 어, 또 어디? 아, 그래요. 그래, 맞아요. 자, 맞아. 우리 옆에도 계시고 우리 마음에도 계시고 우리 뒤에도 계시고 우리 가정에도 계시고 하나님은 그렇게 우리 가운데 계십니다. 그래서 저는 그날 그 고백을 들으며 가슴이 좀 찡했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또 유치부를 몇 년 동안 섬기지 않았습니까? 단순하지만 너무 순수한 믿음이었습니다. 어린 시절 마음 깊이 새겨진 그 믿음이 지금까지도 그 청년의 삶 속에 살아있다는 것, 하나님이 잊지 않으셨다는 증거였습니다. 어쩌면 그 손 안에 계신 하나님이 그 가정을 다시 이곳으로 인도하신 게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참으로 놀랍고 감동적인 순간이었습니다. 아이들의 신앙은 계산되지 않고 단순하지만 깊습니다. 그 말 속엔 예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절대적 신뢰가 담겨 있었던 거죠.
예수님은 그런 믿음을 천국에 들어가는 자격이라고 말씀을 하신 겁니다. 사 절입니다. 우리 사 절 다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아멘. 어, 주님은 여기서 분명히 큰 사람을 말씀하십니다. 천국에서 큰 사람, 다시 말해 하나님 나라에서 진짜로 존귀한 사람은 누구냐라는 말씀이죠. 어떤 사람이 존귀한 사람일까요? 어떤 사람이 천국에서 큰 사람일까요? 바로 자신을 낮추는 사람이 천국에서 큰 사람이죠. 여러분, 어린아이는 자신을 내세우지 않습니다. 자랑하거나 과시하지 않습니다. 언제나 누군가에게 기대어 살아갑니다. 아이들은 누군가 도와줘야 밥 먹고 옷도 입고 어디든 갈 수가 있습니다. 그런 존재, 그런 마음을 주님은 기뻐하신다는 겁니다. 그렇게 하나님만 의지하는 믿음을 주님은 기뻐하십니다. 사랑하는 교사 여러분, 오늘 하나님은 여러분께도 직접 말씀을 하십니다. 교사란 무엇입니까? 어른이면서도 아이를 위해 나를 낮출 수 있는 사람. 아이가 울면 함께 울고, 아이가 아파하면 함께 아파하고, 아이가 예배 안 드리면 기도하며 다시 그 손을 잡는 사람, 그게 바로 선생님이지 않을까요? 저는 우리 속초중앙교회 모든 선생님들이 바로 이런 선생님인 줄 확신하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어, 특별히 우리 어와나 선생님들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매주 월요일부터 어, 토요일까지 각자의 일터에서 또 각자의 학, 학교에서 열심히 사시다가 열심히 공부하다가 어, 주일날 교회에 나와서 주일 오후 쉬지도 못하고 아이들을 위해 준비하고 복장을 맞춰 입고 게임도 같이 하죠. 또 아이들과 함께 게임하며 찬양하며 예배하며 간절히 기도하는 그 모습, 하나님은 결코 잊지 않으십니다. 우리 어와나 친구들 다들 여기 있죠? 어와나 친구들 어, 한번 손 들어볼까요? 우리 어와나 친구들. 네, 아, 감사합니다. 그래요. 어, 또 이렇게 이 자리에서도 만나니까 너무 반가운데요. 어, 여러분, 어와나는 단순한 놀이 프로그램이 아니에요. 어와나는 예배고 훈련이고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서로 도우며 사랑을 배워가는 어, 곳이 바로 어와나예요. 그래서 말씀도 암송하고 찬양도 열심히 하고 게임도 신나게 하지만 그 안에 우리가 하나님을 알아가는 기쁨이 담겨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 바로 어릴 적부터 그게 바로 우리가 낮아짐을 배워가는 가정임을 우리 믿으시기 바래요.
그런데 우리 어와나 친구들 그 전에 꼭 기억해야 할 것 하나가 있어요. 무엇일까요? 바로 우리 교회 주일학교 예배예요. 영유아부에서부터 유치부, 유년부, 소년부까지 각 부서의 주일 예배는 정말 정말 중요해요. 여러분, 모든 운동이나 훈련도 기본기가 탄탄해야 잘 되지 않습니까? 마찬가지예요. 주일학교 예배가 잘 드려져야 어와나도 더 풍성하게 어, 누릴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어와나에서는 매주 주일학교 예배를 잘 드린 친구를 유치부부터 일삼일팔까지 각 부서에서 한 명씩 추천을 받습니다. 자, 그런 의미에서 우리 박기롱 부장님, 오늘 헌신 예배에 참여한 우리 친구들을 격려하는 차원에서 다음 주 어와나 각 팀에 오백 점씩 드릴 수 있나요? 아우, 네, 감사합니다. 아, 네. 아, 근데 함성이 너무 저, 작은데요. 어와나 친구들, 네, 함성이 너무 작은데요. 아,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이제 우리 주일학교 예배를 더 잘 드릴 수 있겠죠. 어, 네, 우리 친구들이 그런 멋진 친구들이에요. 어, 그런 의미에서 우리 성도님들, 어, 이 시간 예배 시간이기는 하지만 우리 아이들을 격려하는 차원에서 제가 힘찬 격려의 박수 한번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오 절입니다. 오 절. 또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함이리. 이 말씀은 무서운 말씀입니다. 동시에 가장 위로가 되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예수님은 뭐라고 하시나요? 어린아이 하나를 내 이름으로 받아주면 곧 나를 받아주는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부모님 여러분, 우리 여러분들이 아이를 키우며 수고하고 기도하고 그 모든 수고가 바로 주님을 섬기는 것과 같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여러분들이 자녀를 기저귀 갈 때부터 지금까지 그리고 앞으로도 말씀으로 양육할 때 그 속에 예수님이 계실 줄로 믿습니다. 아이 하나를 받아주는 것이 곧 예수님을 받아들이란 일이, 어, 받아들이는 일이 얼마나 중요하고 위대한 일입니까? 어, 여기서 영접한다는 말은 단순히 잘 대해주는 게 아니라 전적으로 환영하고 마음 깊이 받아들인다는 그런 뜻입니다. 아이 하나하나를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귀한 존재로 생명으로 품는 것, 바로 그것이 우리 교사와 부모와 성도된 우리의 소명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이 자리에 있는 어린이 한 명 한 명을 그냥 어린아이로 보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오늘 우리 곁에 보내주신 작은 예수님으로 보시기를 소망합니다.
어, 작년에 유치부를 섬길 때 한 선생님이 조용히 저에게 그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목사님, 제가 유치부를 섬긴 지가 몇 년 몇 년 되었는데요. 아, 근데요, 애들 안에서 하나님이 자라가는 걸 보니까 제 믿음이 더 자라더라고요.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울컥하시는데 그 눈에 맺힌 눈물 속에 감사가 보였습니다. 헌신은 희생이 아니라 축복입니다. 교사와 부모, 부모와 성도된 여러분은 하나님 나라의 씨앗을 심는 사람들임을 마음에 이 시간 깊이 새기시기를 소망합니다. 육 절입니다. 우리 육 절 마지막으로 다 함께 읽어보도록 할게요. 시작. 자, 갑자기 말씀의 어조가 확 달라집니다. 예수님은 아이들을 실족하게 하는 이들에 대해 매우 단호하게 말씀하십니다. 이 말은 단지 육체적인 해를 말하는 게 아닙니다. 아이들의 믿음을 꺾는 사람들, 아이들의 순전함을 무너뜨리는 행위들, 하나님은 절대 가볍게 여기지 않으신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차라리 라는 표현에서 그 하나님의 뜨거운 마음이 느껴집니다. 아이에게 상처 주는 말, 비교하고 낙심시키는 말, 자존감을 꺾는 말, 우리는 무심코 내뱉는 말 한마디가 아이의 신앙 전체를 흔들 수 있다는 걸 늘 기억해야 합니다. 아이의 믿음이 성장하는 가장 큰 이유는 결국 우리 어른들의 모습입니다. 주일에 부모가 예배를 기쁨으로 드리는 걸 본 아이는 자연스럽게 예배가 즐거운 줄 압니다. 또 선생님이 눈 맞춰 이야기해 주는 걸 경험한 아이는 하나님이 자신의 이야기를 들어준다고 믿습니다. 우리 속초중앙교회 성도 여러분, 지금 이 자리는 예배 드리는 교사와 부모, 성도님들이 함께 하십니다. 오늘 헌신 예배는 단지 아이들이 드리는 헌신 예배가 아닙니다. 오히려 이 시간을 통해 하나님은 어른들을 깨우고 계십니다. 진짜 큰 사람이 되고 싶다면 아이처럼 되라고 말입니다. 그리고 아이 하나를 귀히 여기라고 주님은 말씀을 하십니다. 혹시 이런 생각 드신 분도 있을 겁니다. 나는 교사도 아니고 아이들과 관련된 일도 안 하는데, 어, 그런데요, 주님은 분명하게 말씀을 하십니다. 작은 자 하나를 말입니다. 주일학교 아이만을 뜻하는 게 아닙니다. 교회 안에 연약한 자, 신앙이 아직 어린 자, 갓 등록한 새가족, 마음이 눌린 자 모두를 포함하는 말씀이 바로 작은 자 하나입니다. 여러분들이 그들을 품을 때 주님은 그것을 나를 영접하는 것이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우리 교회에 키가 조금 아담하신 한 남자 성도님이 계시는데요. 치의시라는 이제 성을 가지신 분이신데 어, 이분은 주일마다 늘 안내를 맡아서 계셨는데요. 어, 이분은 아이들만 보면 먼저 다가가서 이렇게 하이파이브를 하며 손을 내밀고 잠깐이라도 눈 마주치며 하나님이 너를 사랑하신단다 라고 기도해 주시곤 하는 분이었어요. 근데 어느 날 어, 보통 이 아이가 다른 사람한테 잘 다가가지 않는데 어, 이 성도님만 보면 이 아이가 어, 씩 웃으면서 매번 달려가서 그 안기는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 참 신기하죠. 그 성도님의 특별한 기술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단지 따뜻한 눈빛과 꾸준한 인사, 그리고 그 아이를 존중해주는 그 마음이 아이 마음속 깊이 자리한 그 천국의 문을 열게 만들었던 거죠. 어른 한 사람의 작은 관심과 사랑이 어린 아이의 마음에 감춰져 있던 그 천국을 밖으로 끌어냈던 그런 순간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천국에서 가장 큰 사람은 누구입니까? 성경을 많이 읽은 사람일까요? 직분이 높은 사람일까요? 예수님은 그 기준을 완전히 뒤집으셨습니다. 어린 아이처럼 자신을 낮추는 사람, 아이를 받아주는 사람, 아이의 믿음을 지켜주는 사람, 그 사람이 크다고 하십니다. 세상이 말하는 큰 자는 위에 있는 사람이지만 하나님 나라의 큰 자는 아래로 내려가는 사람이죠. 그렇다면 오늘 우리의 사명은 분명해집니다. 아이들을 복음 안에서 세워야 합니다. 단지 좋은 교육이나 훈련이 아니라 복음으로 아이들의 마음을 채워야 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우리의 삶으로 보여줘야 합니다. 사랑하는 속초중앙교회 성도 여러분, 교회는 다음 세대를 세우는 공동체입니다. 우리는 아이들을 통해 믿음을 전수하는 교회이고 어른들은 다음 세대를 품는 어른들입니다. 그래서 이 예배는 어린이 헌신 예배이면서 동시에 우리 모두의 헌신 예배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이 자리에서 주님 앞에 무릎 꿇고 예수님, 제가 어린아이의 마음을 회복하게 도와주옵소서라고 기도하는 은혜가 있으시기를 소망합니다. 이제 부모님들께 말씀드립니다. 아이들에게 바라는 것이 많습니다. 성적도 인성도 사회성도 중요합니다. 그런데 그 모든 걸 가로지르는 가장 중요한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게 바로 신앙입니다. 아이가 하나님을 신뢰할 줄 아는 마음, 예수님을 따라가고 싶어하는 그 마음, 그것이 우리 자녀에게 물려줄 최고의 유산인 줄로 믿습니다. 부모가 자녀에게 줄 수 있는 최고의 기도는 이것입니다. 하나님, 제 아이가 예수님을 닮게 해주세요.
그리고 부모님들, 부모님들 우리 어, 지치시죠. 아이 키우는 게 만만치 않습니다. 어떤 날은 도대체 내가 잘하고 있는 걸까? 어, 라는 혼란스러운 마음도 들 때가 있을 겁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을 붙잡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의 헌신을 예수님께 드리는 예배로 받으십니다. 자녀와 함께 드리는 그 예배, 그것이 바로 천국의 통로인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선생님 여러분, 여러분의 수고는 절대 헛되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한 잔의 냉수도 잊지 않으시는 분이십니다. 하물며 아이들의 영혼을 품고 씨 뿌리고 눈물로 기도하는 그 사랑, 하나님은 반드시 기억을 하십니다. 그리고 반드시 열매 맺게 하십니다. 교회 학교 부흥은 언제나 눈물의 기도와 보이지 않는 헌신에서 시작되었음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어린이 여러분, 여러분이 교회에서 웃고 찬양하고 기도하고 예배하고 신나게 뛰놀고 하는 그 모습이 바로 우리 교회를 살리는 모습들이에요. 어, 선생님들이 지치지 않고 더 열심히 준비한 이유도 바로 우리 친구들이 있기 때문인 줄 믿어요. 여러분이 있는 교회는 살아있는 교회이죠. 어, 여러분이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고 예수님을 전하며 살아갈 때 우리 예수님도 함께 기뻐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 우리 어, 친구들 기죽지 말고 씩씩하게 주일 예배도 잘 드리고 어와나도 잘 참석하고 또 가는 곳마다 예수님을 전하며 우리 살아가는 친구들 다 되기를 축복해요. 우리 친구들 할 수 있는 거죠? 어, 소리가 너무 약한데요. 할 수 있는 거죠? 아, 좋아요. 네, 우리 어, 이영수 간사님, 우리 아까 오백 점 플러스에 오백 점 더 어, 기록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이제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어, 여러분, 예수님은 가장 낮은 곳으로 내려오신 분입니다. 하늘 보좌를 떠나 아기 예수로 오셨고 우리 죄를 대신해 십자가에 달리셨습니다. 예수님이야말로 자신을 낮추신 분이고 우리를 받아주신 분입니다. 예수님은 작은 자 하나로 오셨고 작은 자 하나를 위해 죽으셨습니다. 그리고 그분은 우리에게 말씀을 하십니다. 이제 너희도 그렇게 살아라. 내가 너희를 품었듯이 너희도 작은 자를 품으라. 이것이 곧 복음이고 이것이 곧 천국의 길인 줄 믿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어린이 여러분, 그리고 선생님 여러분, 우리 부모님, 성도님 여러분, 오늘 예배가 끝나도 오늘 말씀은 끝나지 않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삶으로 이어가야 할 말씀입니다. 아이를 바라보는 시선이 달라지고 교회를 대하는 태도가 달라지고 헌신의 방향이 달라져야만 합니다. 천국은 그렇게 시작될 줄로 믿습니다. 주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자기를 낮추는 자가 크다. 오늘 이 한 문장을 가슴에 새기고 돌아가시기를 바랍니다. 낮추고 품고 기다리는 자리, 그 자리가 가장 높은 자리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속초중앙교회가 다음 세대를 품고 세우는 교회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예배 드리는 우리 어린이 여러분, 여러분 중에 미래의 목회자, 선교사, 찬양사역자, 교사, 장로님, 권사님, 또 여러 훌륭한 사람들이 많이 나오기를 소망하고 축복해요. 그 소망의 시작, 그 미래의 시작은 바로 저와 우리 선생님들과 부모님과 성도님 여러분의 헌신인 줄로 믿습니다. 이 시간 우리 마지막으로 함께 이렇게 고백하며 어, 다짐을 해보면 좋겠습니다. 일단 어, 우리 성도님들, 우리 부모님들, 선생님들 저를 따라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나님, 저를 천국에서 큰 사람 되게 하옵소서. 높아지려 하기보다 낮아지는 사람, 드러나려 하기보다 기꺼이 섬기는 사람, 말보다 사랑으로, 판단보다 기도로 아이들을 품는 사람 되게 하옵소서. 그리고 우리 어린 우리 친구들도 이 시간 목사님을 따라 한번 따라 해보도록 할게요. 하나님, 주일 예배 잘 드리게 해주세요. 어와나 잘 참석하게 해주세요. 예수님 닮게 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오늘 이 다짐의 은혜가 우리 아이들과 선생님들, 부모님들과 성도님들 모두에게 충만하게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하며 축원드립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귀한 어린이 주일 헌신 예배를 속초중앙교회 모든 가족이 함께 드릴 수 있게 하시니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영유아의 부에서부터 소년부에 이르기까지, 어와나에 이르기까지 우리 아이들 한 명 한 명을 하나님 앞에 세우게 하시고 이 아이들을 위해 기도하는 이 자리에 교사들과 부모들과 온 성도들을 함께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 이 아이들이 주님의 눈동자처럼 귀한 존재임을 우리가 다시금 기억하게 하시고 우리가 맡은 자리에서 이 아이들을 품고 말씀으로 양육하는 복된 사명을 감당하게 하옵소서. 교사들에게는 지치지 않는 힘과 기쁨을 주시고 부모들에게는 끝까지 인내하며 기도할 수 있는 믿음과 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성도들에게는 아이 하나를 통해 천국을 바라보는 눈과 그 천국을 세워가는 사랑을 부어 주옵소서.
주님, 우리 아이들이 어릴 때부터 예배의 기쁨을 알게 하시고 주일 예배를 생명보다 귀하게 여기게 하셔서 예배 중심의 삶을 살아가는 아이들로 자라가게 하옵소서. 말씀을 사모하게 하시고 기도를 자연스럽게 배우게 하시며 찬양 속에서 주님의 사랑을 경험하게 하옵소서. 친구들을 사랑하고 교회를 기뻐하고 복음에 민감한 하나님의 사람들로 세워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속초중앙교회가 다음 세대를 품는 교회가 되게 하시고 작은 자를 귀히 여기는 천국의 물이 되게 하옵소서. 오늘 이 예배가 한 세대가 다음 세대에게 복음을 전하는 은혜의 통로가 되게 하시고 오늘 드려지는 이 헌신이 천국을 향해 함께 걸어가는 출발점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 우리가 어린 아이처럼 순전하고 낮은 마음으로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보이지 않는 곳에서 사랑을 심고 드러나지 않는 자리에서 기도하는 우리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처럼 낮아지고 예수님처럼 섬기며 예수님처럼 사랑하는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